Oh, God.
크리스마스 이브, 친척들에게 줄 선물과 호박 파이를 챙겨 외가댁으로 가는 중입니다. 차 안이 비좁아 보이긴 해도 옹기종기 이야기꽃 활짝. 올해는 큰딸 메리언의 남자친구 브래드도 함께 갑니다. 삐딱선을 타고 있는 사춘기 아들 리차드도 빼놓을 수 없죠. 주거니 받거니 소소한 이야기에 솔솔 졸음도 옵니다. 그런데 이십 년 동안 다니던 익숙한 고속도로가 아닌 지루함을 벗어나고자 지름길이라 생각한 국도를 택한 아빠 프랭크 해링턴. 길은 좁고 어둡고 사람도 없습니다. 슬슬 눈도 감기고 놀란 가슴 쓸어 담으며 굳이 자신이 운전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가부장적인 프랭크가 영 마음에 들지 않는 엄마 로라. 그래도 다친 사람 없으니 다행입니다. 시계는 일곱 시 반을 가리키고 곧 진입로도 나올 테니 다시 출발. 슉! 무엇을 본 듯 멈춰진 차. 하얀 옷 여인, 암울한 얼굴엔 신경 쓰이는 스크래치. 일단 연락을 취하기 위해 지나쳐온 오두막으로 고. 한마디 말도 없고, 그러나 오두막 안도 으스스하긴 마찬가지. 당연히 걸리지 않는 전화. 굳이 안고 싶지 않다는 아기를 안기는 여인. 차가운 촉감, 얼굴까지 뒤덮인 천을 젖혀주려는데 하얀 옷 여인의 폭탄 발언.
She's dead.
비명소리에 놀란 해링턴 가족은 브래드를 찾고 메리언은 검은 차 안 납치된 브래드를 목격합니다. 추격을 시작하는데요. 덜컹! 잔인하게 살해된 브래드. 메리언은 정신을 잃고 주머니 속 브래드의 전화기를 꺼내야겠습니다. 잘못 연결된 걸까요? 죽어가고 있다는 여성의 고통스러운 고성만이 들려올 뿐. 정신줄 놓아버린 메리언을 태우고 이 끔찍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 속도를 냅니다. 마르콧이란 낯설지만 유일한 이정표. 지도에서도 찾아볼 수 없고 어쨌든 경찰서는 있을 것이고 한참을 달렸습니다. 이상하게도 다른 차, 다른 사람 단 한 번을 볼 수 없고 본 듯 안 본 듯한 어두운 도로뿐. 고장이 난 건지 차 안 시계는 여전히 일곱 시 반.
현실 도피용 메리언의 캐럴 소리는 오히려 더 무섭고
All the way.
한참을 달렸을까 차 앞을 막아선 검은 유모차. 철없는 리차드. 어이없는 장난이 이어지고
You guys suck.
묘한 공포심을 더한 채 갈 길을 재촉합니다. 노련한 소리를 내며 터진 타이어. 이어지는 메리언의 현실 컴백용 폭탄 발언. 이 기회에 놓칠세라 또다시 이어지는 리차드의 핵폭탄 폭로. 돌아올 정신 저 멀리 도망가고 할 수 있는 해결안이란 그저 타이어를 바꿔 끼는 것뿐입니다. 여전히 정신 못 차리는 리차드는 하얀 옷 여인의 등장으로 검은 차에 납치되고 한 줄기 남은 침착함에 의지하여 추격하는데요. 이미 한번 겪었던 터라 비극적 예감은 적중하고 역시 잔인하게 당한 리차드. 공포심은 이제 분노가 되었고 마침 삼촌에게 줄 총도 있었습니다. 단단히 마음을 추스러 무장. 아들의 죽음에 완전히 정신 놓아버린 로라는 아예 공포 유발자가 되어버리는데요. 제일 탄 호박파이를 먹어치우는 무시무시한 먹방. 달리기 시작한 차. 또다시 똑같은 이정표가 나타나고 똑같은 장소를 돌고 있는 이 불길한 사실.
I finished the pie.
제이 탄 죽은 리처드를 그린 생생한 그림. 제삼 탄 에이에스엠알이 더해진 진격의 감자칩 흡입. 제사 탄 총을 들고 웃는 얼굴로 협박,
You're just trying to scare me.
위협, 발사까지 해버리는 막무가내. 부상을 입은 프랭크. 오로지 빠져나갈 것을 목표로 애써 같은 도로임을 외면하며 기름이 떨어지기 전 마르콧에 도착할 거란 간절한 희망을 붙들고 있습니다. 여전히 로라는 공포 시리즈 제작 중인데요. 제오 탄 죽은 사람들이 보인다며 열심히 인사를 하고 아예 차에서 뛰어내립니다.
다시 나타난 검은 차. 프랭크의 저격에 주춤하는 걸까요? 심한 상처를 입은 로라. 숨을 거둡니다. 간신히 버텨온 평정심은 박살이 나고 아빠는 모든 걸 포기한 상태. 오히려 메리언은 침착함을 잃지 않고 아빠를 설득하죠. 역시 같은 이정표. 달리는 것을 포기하고 가로질러 걸어가는 길을 택합니다. 얼마쯤 갔을까 멀리 불빛이 보이고 몰아치는 안도감을 추스리며 달리는데 이런. 심지어 켜두지도 않았던 라이트가 훤히 비치고 있습니다. 살아나간다면 하고 싶은 것을 적으며 마음을 다져보는 부녀. 같은 오두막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제발 아니길 바라는 간절함이 담긴 성냥 불빛은 가차없이 페트 폭격을 해버리고 또다시 등장. 사라진 아빠. 이제 기름조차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판사판 될 대로 되라는 마음만이 남아있을 뿐.
Let's end it!
나란히 누워있는 가족. 메리언 앞에 검은 차가 나타났습니다. 과연 그녀가 겪은 건 상상이 만들어낸 악몽이었을까요? 아님 실제로 일어난 비극적 사실이었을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의문의 도로와 그 주변, 도로를 달리는 자동차에 가족들의 표정만 봐도 공포 분위기가 되어버리는 경험을 안겨준 프랑스 공포영화 더 로드입니다. 무늬만 가족이었음을 알게 된 씁쓸함이 이어지는 실종과 죽음으로 또다시 참담한 공포심으로 전환하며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공포감을 안겨준 영화이기도 하죠. 가족들의 폭로전으로 인해 가족 간의 관계가 사정없이 무너지기 직전이지만 그래도 우린 가족이란 메시지를 남기고 있는데요. 프랭크가 이 길에서 살아난다면 하고 싶은 일로 좋은 할아버지가 되는 것을 쓴 것만 보더라도 갈등과 사랑의 균형을 묘하게 맞춰가고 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미국 네브래스카주엔 마르콧이라는 나선형 구조의 도로가 개통됩니다. 개통된 다음날 임산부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고 그 후 이 도로에서는 월등히 높은 교통 사망사고율을 보이며 악명 높은 도로가 되죠. 천구백구십칠 년 크리스마스 이브 한 가족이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바로 이 영화의 모티브가 됩니다. 거기에 천구백육십 년 트와일라이트 존 십육 화 더 히치하이커의 에피소드와 결합되어 가족 사이의 불협화음과 어두운 도로를 결합한 공포를 십억이란 저예산으로 심지어 극장 개봉작이 아님에도 구십 배에 가까운 수익을 내며 저예산 공포영화의 모범이 되죠.
베테랑 배우들의 연기가 특히 돋보였는데요. 엄마 로라 역의 린 셰인. 참담한 상황 끝에 죽음까지 직면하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왜 재밌는 걸까요? 분명 무서운 상황이고 긴장되는 상황인데 어이없기도 하고 웃겨 보이기도 하죠. 유머와 공포를 완벽하게 해석하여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빠 프랭크 해링턴은 국도를 달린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졸기 시작합니다. 졸면서도 다른 누구도 자기 차를 운전하지 못하게 하는 가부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죠. 결국 그런 행동은 가족 전체와 다른 사람까지 죽음으로 몰고 가는 원인을 제공하며 일가족이 모두 사망하는 사고로 이어집니다. 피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피하지 못했던 것. 등골 서늘하게 했던 흰옷 여인과 아기는 반대편 차에 타고 있었고 모녀 역시 사망했다는 사실도 밝혀지죠. 검은색 차에 가족이 차례로 납치된 것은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죽음으로 간다는 것을 의미하며 가족을 하나씩 데리고 사라졌던 검은 차는 사실 교통사고 목격자의 차였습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끝없이 달리고 있었던 해링턴 가족. 지도에도 없었던 도시 마르콧. 차 밖으로 튕겨 나오는 바람에 살게 된 메리언을 치료한 의사의 이름이었습니다. 삶의 마지막을 붙들고 싶었던 간절함이었겠죠. 사고 현장을 정리하던 인부가 아버지의 메모를 발견하는데요. 삶과 죽음의 경계인 그 길이 정말로 존재했고 영화 내내 일어났던 일들 역시 실제로 일어난 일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찌 한 번의 선택이 돌이킬 수 없는 일생일대 최후의 실수가 되어야 했을까요? 이상 팔십오 분 시간 봉인을 부추기며 마치겠습니다. 그럼.